돌출을 12 정도로 반대 방향으로 해주고, 또 할 때 새 solid 만들어졌는지 꼭 확인을 하고, 새 solid를 그러면 얘가 solid 4번이 되고요. 이름을 03번의 축입니다. 이름 바꾸고 해야 덜 헷갈리겠죠? 그 다음에 밑면을 잡아서 새 스케치 들어가고 형상 투영을 요 원을 하나 해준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반지름 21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고, 위에가 지금 요렇게 잘렸다, 그쵸? 그럼 선을 하나 직선 선을 긋고 이 선을 선하고 중심축에 있는 가운데 점하고 사이 거리가 아까 17이었습니다. X 눌러서 지우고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요. 돌출을 할 때 어차피 바깥쪽 요 선을 또 형상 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를 측정하면 6입니다. 6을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돌출을 이 안쪽에 있는 면을 새 스케치로 다시 잡아서 뚫려있는 형상 투영 원을 형상 투영을 해주고 그 부분을 포함해서 같이 이제 들어 올리면 되겠죠. 6의 이 위쪽까지의 거리는 13이다. 그럼 6 플러스 13 여기다 그냥 바로 또 계산하시면 됩니다. 평면을 지금 밑에를 잡았어요. 위에 잡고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형상이 완성이 되고, 자, 본체는 가시성을 체크를 해주면 이제 얘 혼자 남아 있습니다. 홈 view. 자, 요게 이제 왼쪽 방향이고, 이 가운데 있는 지금 평행키를 해야 된다. 그럼 아까 22에 그 2.8 했다, 그쵸? 그러면 그 부분을 이 위에다가 슬롯 형상을 그려도 되고, 아니면 나는 이 단면을 측정을 해서 요 사각형을 바로 그려주셔도 됩니다. 자, home view를 다시 한번 잡아보면 얘를 가로지르는 수직면이다, 그쵸? 자, 얘를 가로지르는 수직면, 아, 없네요. 지금 형상이 가운데 면이겠죠? 그러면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를 이 왼쪽 면을 기준으로 방향을 요 안쪽으로 해서 마이너스 17만큼 해주면 요거는 잠깐만요. 평면을, 네, XZ 평면입니다. 저는 지금 이 XZ 평면인데요. 요렇게 가로지르는 평면, 요 동일하게 그림이랑 동일하게 그냥 축을 그리려고, 평행키를 그리려고 XZ 평면에다가 마우스 우클릭에 새 스케치를 하고 F7 눌러서 단면 투영을 하면 이제 요렇게 지금 동일한 형상이다, 그쵸? 그러면 형상 투영을 여기 선, 이 선 해주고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대충 하나. 자, 이거는 규격을 봅니다. 아까 우리 22짜리가 2.82 T2 값이고 얘는 지금 T1 값으로 파 넣어야 된다. 3.5에 6, 3.5까지만 하면 되겠다, 그쵸? 형상 투영 요 선하고 요 사각형의 깊이가 3.5로 해주시면 되고 3.5로 해주시면 되고 폭은 측정이다, 그쵸? 이 가로에 지금은 보면 이제 세로긴 한데 이 세로의 길이는 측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14고 떨어진 거리가 14가 아니고 9네요. 9, 9, 9. 9고 끝에서 떨어진 거리 측정하면 되겠다, 그쵸? 그냥 한 1mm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1mm, 요 사각형의 끝선하고 요 끝선이 9mm 정도 된다. 그걸로 이제 파면 되고요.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 지금 요 안에 팠다, 그쵸? 그러면 이거를 돌출을 양쪽으로 폭이 차집합으로, 아까 B 값은 6이라 그랬습니다. 6만큼 요렇게 판 양쪽으로 차집합으로 빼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목각기를 각 라운드 부분을 6의 절반인 지금 요 값을 적용을 해서 그래요. 22일 때 3.5여서 3.5만큼 팠고 R값 6으로 지금 줬습니다. 목각기 각 모서리 3으로 깎아주시면 되겠죠. 자, 요런 형상입니다. 아주 짧게 조금 축이 파진 부분이다. 자, 요런 축이고요. 모따기가 지금 쫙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쪽에 한번 전체적으로 할게요. 뒤쪽에는 우리 도면을 보고 측정을 한 요만큼의 파일을 이 깊이 아주 얇게 지금 파졌다, 그쵸? 형상 투영을 하고 원을 측정해서 그리면 됩니다. 측정하니까 14에 한 2mm 정도 파졌네요. 지름이 14니까 반지름은 7, 돌출을 2mm 한 요런 형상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중에 와셔가 이런 뚜껑같이 붙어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나사 자립하기까지 해줘야 된다. 그쵸? 자, 안쪽에다가 새 스케치를 잡고 형상 투영 점 하나 찍고 나오면 되겠죠? 자, 길이 측정은 여기서부터 이 탭이 있는 것까지 측정해주고 나머지는 2mm 정도 주시면 됩니다. 깊게 파져져 있다. 그쵸? 한 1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1. 점 하나 찍고 나오면 되고, 구멍으로 M4짜리가 M4 전체 관통 아니고 거리가 있고, 전체가 그러면은 13이고 나사 탭만 11 정도 되는 요런 나사 자립하기가 지금 되어 있다. 그쵸? 요런 식으로 이제 홈뷰를 잡아보고, 평면을 지금 요 view.